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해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결사항전의 각오로 전쟁터로 다 나간다고 그래요. 티비를 보니까 아버지가 어린 딸을 놔두고 전쟁터로 가는 그런 상황에서 딸이 막 우니까 그 딸을 이렇게 안, 안으면서 같이 우는 장면을 봤습니다. 정말 마음이 뭉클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어, 코미디언 출신이라고 그러죠. 네, 금요일 대선 토론회 보니까 어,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일어난 게 대통령이 정치 초년생이라서 이렇게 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지금 어디 해외 망명을 요청을 했는데 미국에서 망명해도 괜찮다고 자기들이 도와주겠다고 하는데 거절을 하고 지금 키예프에서 군복을 입고 싸우겠다고 모든 국민들한테 다 무장해서 싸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걸 보면서 야, 참 평화라는 게 그냥 지켜지는 게 아니구나. 내가 평화를 이야기한다고 해서 평화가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전쟁하자고 달려드는데 평화만 외치고 있을 수 없잖아요. 제가 참 안타까운 게 이런 기본적인 것도 우리 국민들이 헷갈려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쟁을 겪었잖아요. 육이오 전쟁을 겪지 않았습니까? 동족상잔의 비극이죠. 그런 전쟁을 겪으면서 우리가 지금 누리는 이 자유가요, 그냥 얻은 게 아니잖아요. 엄청난 희생을 치렀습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던 것입니다. 어, 하루빨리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서 더 이상 민간인들이 피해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축복 시리즈 아홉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laughs> 행복 안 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바라죠. 어떻게 하면 근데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요, 그걸 왜 하느냐, 또 뭘 위해서 하느냐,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내가 하는 어떤 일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이 왜 공부를 하는가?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아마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공부합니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그러면 좋은 대학에 왜 가고 싶으냐? 그럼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좋은 직장을 왜 얻고 싶으냐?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서. 아마 그렇게 대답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좋은 여자 만나서 결혼하면 뭐가 좋은데? 이렇게 물어보면은 계속 이렇게 따지고 들여다보면 결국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다른 거는요, 여러분. 다른 거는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인데 그 자체로 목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행복입니다. 행복. 사람이 돈을 벌려고 애를 쓰잖아요. 근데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 돈은 물건을 뭘 사는 데 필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돈이 목적이라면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라면 돈 있는 부자가 다 행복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은 뭔가? 바로 행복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은 행복해질 수 있는가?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세 가지 조건을 말했어요. 첫 번째는 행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뭔지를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 삶에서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되는 게 뭔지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의 목적은요, 그 자체로 행복해지는 거, 그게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요, 행복은 머릿속에서 생각한 그 무엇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 얻어지는 결과에 대한 느낌이나 성취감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떤 좋은 일을 이제 아는 거예요. 아, 이게 하면 좋은 일이다, 이런 걸 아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게 행복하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알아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에 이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좋은 일을 했을 때 오는 만족감, 그게 행복이라는 거죠. 가난한 사람을 도와줘야지 생각만 하는 게 행복한 게 아니라 직접 도와줄 때 행복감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은 활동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 번째 행복의 조건은 행복은 어느 순간에 맛보는 쾌감 같은 것이 아니라 일생 전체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 전체에 걸친 활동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하루 좋은 일을 했다 그래서 그게 평생 가지는 않잖아요. 어떤 행동을 해야 그러면 계속 일생 동안 행복할 수 있을까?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다운 활동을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도대체 인간다운 활동이라는 게 뭘까? 인간의 기능을 세 가지로 아리스토텔레스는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영양과 생식 기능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감각과 욕구의 기능, 세 번째는 이성의 기능입니다. 이 중에 첫 번째 생식 기능이나 두 번째 감각과 욕구의 기능은 인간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한테도 갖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성의 기능만큼은 인간만이 가진 기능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성의 기능을 잘 발휘해야지만 가장 인간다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진 게 없어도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을 가졌어도 불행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자기 삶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집니다. 자기 삶을 끊임없이 돌이켜서 성찰하면서 사는 것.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거를 관조적인 삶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철학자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으세요? 그럼 철학자가 되십시오. 철학자가 되세요. 철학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기 인생을 관조하면서 사는 거, 그게 철학자입니다. 재미있는 게요, 여러분, 신약 성경이 헬라어로 쓰였잖아요. 이 헬라가 어딘가 하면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는 철학이 발달한 나라예요. 철학이 시작된 나라죠. 그래서 그리스어는, 이 헬라어는 철학의 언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할 때 이 말씀이 헬라 말로 로고스입니다. 이 로고스라는 말이 이성이라는 말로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거를 태초에 이성이 계시니라 이렇게 번역을 해도 괜찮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상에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비추는 빛이 되셨다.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우리 안에 이 어두움을 비춰주는 이성의 빛으로 오셨다, 이 말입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오늘 읽은 시편이요, 바로 이 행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썼을 때가 언젠가 하면은 기원전 약 천 년 정도가 됩니다. 근데 아리스토텔레스가 활동했던 시대가 기원전 삼백사십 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칠백 년 전에 다윗이 이 행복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그 다윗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히브리 말이에요. 이 구약이 히브리 말로 쓰였잖아요. 히브리 말에 접속사가 있어요. 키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키. 예를 들면 그러나, 그리고, 뭐 왜냐하면 이런 접속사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키라는 말이 히브리어의 키라는 접속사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절에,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라고 할 때 이 오직이라는 말이요, 히브리 말로 키입니다. 키. 우리 성경에는 이거를 오직이라는 말로 번역을 했잖아요. 근데 실은 왜냐하면으로 번역을 해야 맞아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원인과 결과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아리스토텔레스식으로 말하면은요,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냐? 행복의 조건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것, 이게 행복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이 여호와의 율법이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그걸 그렇게 즐거워하고 묵상을 하나? 그게 뭐 그렇게 행복한 일이냐 의문이 들잖아요. 여러분, 여호와의 율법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그냥 성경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성경, 성경 말씀. 그런데 이거 엄밀하게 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신 이 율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에요. 바로 토라죠. 자, 토라가 뭐라고 그랬다고요? 토라? 법이라고 그랬잖아요. 법. 그 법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여기 변호사님도 계신데 사법고시 공부하면서 법 공부하셨잖아요. 그죠? 어때요? 법전을 읽을 때 막 즐겁습니까? 법전을 공부할 때 막 즐거워요? 저희 형님도 변호사신데 사법고시 공부를 할 때 얼마나 힘이 드는지요. 뼈하고 가죽만 남았어요. 나중에. 진짜 힘듭니다. 이 진짜 법 공부가 좋아서 죽겠는 사람 아니고는요, 이걸 이렇게 즐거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즐거워하면서 매일 묵상하는 사람, 그 법을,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앞에 단서가 있어요. 첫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아야 돼요. 셋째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됩니다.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 다 공통점이 뭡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구약에서 말하는 의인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 이걸 그냥 종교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 시대의 사람들이 성경을 볼 때 율법을 잘 지킨다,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우리가 지킨다, 이렇게 생각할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이 다윗이 말하는 율법은 법입니다. 법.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주신 법이에요. 이스라엘 나라의 헌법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종교 생활할 때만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이거 아니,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종교 생활할 때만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면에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 삶 전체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한다, 이 말을 종교적으로 해석할 게 아니라요, 우리 삶 전체로 확장해야 됩니다. 여러분, 법이라는 게 뭡니까? 그 나라 국민이 지켜야 되는 규칙이잖아요. 그죠? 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범법자가 되고 처벌을 받습니다. 근데 국민들이요, 처벌이 두려워서 억지로 법을 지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그 사회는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아닙니다. 법을 지킨다고 할 때 우리가 자유가 보장되고 자율적으로 법을 지켜야지, 타율적으로 지킨다 그러면 그 사회는 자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 북한을 보세요. 김일성 부자가 삼 대를 세습을 하잖아요. 독재를 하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억압을 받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나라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법이죠. 그런데 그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 무서워서 그 법을 지킨다 그러면 하나님은 독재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무서워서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발적으로 지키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러시아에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러시아에 옛날에는 그게 독일 영토였는데 러시아에 가면 쾨니히스베르크라는 데가 있어요. 쾨니히스베르크.
저 임마누엘 칸트라는 사람이 태어난 곳입니다. 거기 가면 쾨니스베르크 성당에 칸트의 무덤이 있습니다. 근데 묘비명에 뭐라고 쓰여 있는가 하면요, 다음과 같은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점점 더 커지는 놀라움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하는 두 가지가 있다. 밤하늘에 빛나는 별과 내 마음속의 도덕률이 그것이다. 칸트는 우리 마음에 도덕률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도덕률. 이게 뭐냐면 각자 사람마다 어떤 행동을 할 때 기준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이런 나름의 기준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릅니다. 이걸 행위의 주관적 기준이라 해서 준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나는 남한테 손을, 손해를 끼쳐서라도 내가 돈을 벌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 사람 마음에는 그 준칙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남을 손해를 끼쳐서라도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준칙이 있는 거죠. 나는 그렇게까지 해서는 돈을 벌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그게 그 사람의 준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준칙만으로는 보편적인 기준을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칸트는 더 근원적인 기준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세운 준칙이 다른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될 수 있는가, 이걸 물어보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곤경에 처한 거를 보고 그냥 자기 길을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사람이 곤경에 처했는데 그걸 보면서 그냥 지나쳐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제 안에 있는 준칙은 불쌍한 사람을 봐도 그냥 지나치는 거, 그게 제 안에 있는 준칙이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나처럼 그냥 지나쳐서 제 길을 가는 거, 그게 맞느냐? 그걸 한번 물어보라는 겁니다. 그게 보편적인 법칙이라도 괜찮느냐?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칸트는 우리가 뭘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되는지가 이렇게 물어볼 때 분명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이건 행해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당위가 있다면 그게 바로 도덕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어떠세요? 마음에 즐거움이 있습니까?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까? 야, 이 말씀이야말로 내가 꼭 지켜야 되겠다. 이게 진리구나. 내가 이 진리를 마음에 품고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참 놀라운 게요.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아버지가 있겠느냐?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갑자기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돈을 줄, 돌을 줄 아버지가 있겠느냐? 없다라는 거잖아요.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없다라는 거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좋은 것을 주실 거다. 자, 그러면 이 좋은 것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갑자기 율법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럼 좋은 게 뭐라는 겁니까? 좋은 게 뭐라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이 율법, 이게 좋은 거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건 다 지켜야 돼. 모든 사람들이 지켜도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이 보편적인 법, 바로 이게 율법입니다. 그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칸트가 자기 묘비명에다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 마음에 놀라움과 경이로움을 생기게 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밤하늘에 떠있는 별과 내 마음에 있는 도덕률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오늘 시편의 다윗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이 말씀과 칸트가 한 말이 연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칸트의 이름이요, 임마누엘 칸트예요. 임마누엘 칸트. 임마누엘 무슨 뜻이라 그랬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칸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칸트인 거예요. 자, 그럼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받을 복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 첫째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삶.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게으르면 안 돼요. 뭐든지 열심을 내야 됩니다. 노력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습니다. 근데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농사를 아무리 열심히 지어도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으면 그 농사를 망치잖아요. 인간의 힘으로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삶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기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그 사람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원하기는 여러분에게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이에요. 자, 따라하겠습니다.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
성경에 보면은 엘리야가 있습니다. 엘리야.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사렙다 과부를 찾아갑니다. 이스라엘의 흉년에 들어서 다 먹을 게 없어서 다 굶어 죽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사렙다 과부한테 보내세요. 근데 그 과부가 밀가루 한 움큼밖에 없는 거예요. 기름 조금 하고. 그래서 그거를 마지막으로 그 떡을 만들어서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엘리야가 나타나서 그걸 자기한테 달라 그럽니다. 기가 찬 거죠. 근데 이 과부가 엘리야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 집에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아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진짜 신앙은 고난 중에 빛이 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고난 중에 빛이 납니다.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세상을 의지하느냐, 여기에 신앙의 본질이 있어요. 원하기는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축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모든 일에 형통한 삶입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일에 형통한 삶. 고난이 올 때 참고 인내해서 그 고난을 통과하면은요, 그때 축복이 옵니다. 성경에 보면 야베스라는 사람이 나와요. 야베스의 엄마가 야베스를 낳을 때 아주 힘들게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야베스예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야베스라는 이름이. 근데 그 야베스가 기도를 해요. 하나님께. 이스라엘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려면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나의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베스를 축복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된다, 하나님 들어주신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야베스가 어떻게 기도했냐를 잘 보세요. 그냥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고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이 누구죠? 야곱이잖아요. 야곱. 그 야곱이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 환난 중에 내게 응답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야곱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엄청난 고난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계속적인 훈련을 받습니다. 신앙 훈련을. 그리고 그 신앙을 훈련을 받고 시험을 통과했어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들이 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후에 진짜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있는 불순종하는 마음을 없애주시는 거예요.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 안에 형통하는 삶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모든 일에 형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의인의 삶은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삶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요, 악인은 결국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세상을 보면은요, 악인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실제 악인이 잘 됩니다. 고난도 안 당해요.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살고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악인이 마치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가을에 추수를 해가지고 벼를 타작을 해서요, 그걸 키에다 넣고 이렇게 쭉 쏟으면 바람에, 바람이 불면은 쭉정이와 겨가 확 날아가거든요. 알곡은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악인들이 그렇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는 마지막 심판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할 거다. 이 말은요, 알곡과 가라지가 나누어지고 알곡은 창고에 들어가고 가라지는 단으로 묶여서 활활 타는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의인들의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지만 악인들의 길은 망할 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의지입니다. 자유의지. 이 자유의지가 뭐냐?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자율적으로 지키고 싶은 나의 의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율법을 내가 안 하면 이거 안 지키면 내가 벌을 받으니까가 아니라 내가 이걸 자발적으로 지켜야 되, 되지 하는 그 마음, 그 지키고 싶다는 그 의지를 바로 자유의지라고 합니다. 바로 도덕률인 것입니다. 성경적으로 말하면 이거를 순종하는 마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하나님의 율법을 내 삶의 준칙으로 삼고 기쁜 마음으로 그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원하기는 하나님의 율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끄는 힘이 되고 내 삶의 준칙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